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한국첨단소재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치, 양자 컴퓨터 관련주이기도 하고 최근에는 보안 이슈가 있어요. 그러면서 양자 보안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지금 관심을 받았는데 오늘은 조정이죠, 조정. 자, 봅시다. 한국첨단소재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과 한국첨단소재를 좀 다 같이 보면, 자, 한국첨단소재를 봅시다. 한국첨단소재를 좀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자, 더 보셔야죠. 이게 첨단 소재 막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죠? 양자 컴퓨터 이런 것들, 보안 관련 양자예요. 지금 이 이슈가 이거예요. 자, 보시면 양자 컴퓨터, 양자 암호, 그쵸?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요. 암호 이러한 관련주가 이슈가 되면서 그런 거죠. 그러면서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거고, 뭐 다른 이슈는 없죠. 기술 다각화를 하고 있다. 보시면 휴대용 광계측기까지 기술 다각화로 시장 확장을 한다. 광통신 핵심 부품 전문기업 한국첨단소재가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예, 한국소재는 연구개발 역량 강화에도 힘쓰고 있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다른 이슈는 없죠. 예. 글로벌 통신 보안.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얘도 지금 보안 테마로 좀 상승을 했지만 현재 그죠, 해킹 이슈들이 굉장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냐, 이제는 반도체 테마에 대한 피로도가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자금 이동이 감지되고 있고 보안주가 예열이 시작되고 있어요. AI가 예측한 10월은 보안 테마예요. 94.7%로 이렇게 AI가 실시간 보안 테마를 분석을 해서 지금 최종적으로 두 종목이 나왔는데 여기서 우리가 매수해야 될 건 뭐다? 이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저는 그래요. 조금은 회사 자체가 안정적이었으면 좋겠어요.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그리고 매출액 증가율도 높고 영업이익률, 그쵸, ROE 같은 거. 그럼 뭐다? 충분히 우리가 버틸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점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뭐다? 보안 테마 투자 포인트 세 가지가 다 삼박자가 맞고 있다는 거죠. 해킹 사건이 급증을 하고 있고, 그렇죠? 정부 예산은 확대됐고, 해결 수요는 폭증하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사야 되는 구간이죠. 이번에는 보고만 있지 말자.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하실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보안 이 종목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 공유하고 같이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슈는 계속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 차트적으로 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 좀 관심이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자, 어떻게 보냐면 얘는 기준이 되는 부분 이걸로 잡으세요. 이거를 기준이 되는 부분으로 잡아요. 그래서 고점, 저점, 절반, 절반, 절반. 이제 지금은 3,750원, 4,900원이 굉장히 중요해요. 3,750원. 자, 3,750원, 그쵸? 4,900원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쵸? 그리고 뭐다? 얘는 확실히 여기가 돌파되는 구간이 나와야 큰 급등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750원은 뭐다? 손절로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여러분. 키포인트는 뭐다? 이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뭐냐면 얘는 갑니다. 가긴 가는데 여기가 돌파를 해야 되는 시점에 우리가 매수를 진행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너무 급하게 사지 말라는 거죠. 그쵸? 흐름 좋아. 흐름 굉장히 좋기 때문에요. 우리가 이 4,900원 돌파할 때 매수를 하도록 할 테니까, 그럼 뭐다 우리가 여러분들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소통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요. 어떤 거 매매해야 되는지, 만약에 한국첨단소재의 매수 타이밍이 오면 여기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을 하시면 돼요. 어떻게 입장하시면 돼요? 번호 남기실 필요 없죠. 제 유튜브 댓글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엄청나게 중요한 이슈를 말씀드릴 거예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테마가 나왔습니다. 예, 경영권 분쟁 테마죠. 여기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종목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체계적인 분석을 통한 기회를 탐색을 할 거예요. 그리고 데이터 기반 투자 전략을 할 건데 지금부터 그 전략을 여러분들께 제시해 드리려고 해요. 자, 보시면 실제 과거 경영권 분쟁 사례를 우리가 분석을 해보니 전년도에 나왔던 종목들이죠. 영풍정밀 같은 경우도 9월 12일 날 이슈가 시작이 됐는데 10월 7일까지 제가 수익을 냈다는 게 아니라 경영권 분쟁 시작이 됐을 때부터 종료 때까지 수익률을 제가 한번 뽑아봤어요. 무려 거의 300%가 급등을 했고, FN가이드 같은 경우도 240%가 급등을 했고, 그쵸? 유니텍도 그렇고 예림당, 뭐 SM 등등 굉장히 크게 급등을 했어요. 그쵸? 평균 수익률이 무려 146%고 최대 수익률은 발생 시점 대비 거의 300%가 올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보다 경영권 분쟁 테마의 위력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 경영권 분쟁 투자는 여러분들 일반 투자와 무엇이 다른지 아세요? 자, 보시면 일반적인 투자는 뭐예요? 이게 일반적인 투자잖아요. 시장 뭐예요? 전체 흐름에 의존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변동성을 가지죠. 그리고 때로는 장기적인 관점이 필요해요. 그렇죠? 하지만 안정적이지만 제한적 수익이지만 우리 경영권 분쟁 테마는 뭐예요? 감면 경영권 분쟁 테마는 보다 명확한 이벤트를 기반으로 하죠. 그리고 뉴스와 공시로 파악이 가능하고 상대적으로 짧은 기간에 여러분들도 앞에 보셨다시피 굉장히 수익을 가지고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뭐다? 체계적인 분석을 통한 투자 접근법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최근 화제가 된 LS 출자 일과 호반의 경영권 분쟁이었죠. 구자은 회장 등이 약 6%를 매각하면서 680억 원의 규모의 유동성을 확보했죠. 그렇죠?
이는 LS 지분 매입을 위한 실탄으로 해석되고 있으며 호반과 LS 일가의 경영권 분쟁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 다음 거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 뭐예요? 콜마가 지분 경쟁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콜마가의 지분 경쟁이 격화되자면 어떻게 됐어요? 콜마 B&H가 장중 25% 이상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현재는 시작 대비 벌써 50% 이상 올랐어요. 이처럼 여러분들 경영권 분쟁은 관련 종목들에게 즉각적이고 여러분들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바로 이런 패턴을 미리 파악하는 게 보다 핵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리냐면, 첫 번째, 관심 종목 분석을 해서 경영 분쟁 패턴 분석과 잠재적인 기회를 탐색해드리고 투자 전략 가이드, 리스크 관리 방법과 과거 사례 기반 접근법을 제시해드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께 상세 분석 리포트를 드릴 거예요. 보다 시장 동향 분석과 투자 시나리오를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는 거예요. 경영권 분석, 분쟁 관련 종목에 대해서. 그래서 체계적인 투자 정보 제공이 우리의 약속이에요. 그러면 경영권 종목 관련 문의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경영권 분쟁 테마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는 체계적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투자할 수 있는 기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거예요. 과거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장 동향을 바탕으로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합리적인 투자 결정을 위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투자 관련 종목 상담 문의는 아래 번호로, 그쵸? 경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제가 연락을 직접 드리고 종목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정확한 정보는 성공적인 투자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